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현장은 공장입니다. 공장이 약 200평이 됩니다. 중소기업 공장인데 외부에 차도 좀 많이 지나가고 간간히 그렇기 때문에 좀 차 소리 때문에 자기 힘듭니다. 제가 조금 장비를 빌려서 막 시작했는데 저 공기압을 안 넣고 물수압으로 좀 테스트하고 있는데 안 나오는데, 제가 공기압을 넣어서 그 누수의 범위를 잡을 겁니다. 제가 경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참 좋은 시골이죠. 참 공기 좋습니다. 알고 보니까 저 고향에 왔습니다. 조금은 정자도 생기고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예, 뭐 제가 어릴 적에 막 뛰어다니면서 이런 노는 곳인데 옛날 동심 추억도 많습니다. 많고 제가 사적 이야기지만은 뭐 오늘 좀 일하기 싫네요. 여기 오니까 여기 산에서 막 그 뭐 소꿉놀이도 하고 총싸움도 하고 칼싸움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 추억이 많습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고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오늘 우리 직원들 안 왔는데 오늘 토요일에 혼자 조금 하니까 제 얼굴이 안 나와도 그냥 오늘 말만 하고 오늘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번씩 가끔 가다가 얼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이 크지요? 웃기지요? 좀 웃겨야 인생 사는 게 재밌습니다. 저희 차 아시죠? 이런 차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현수 오십니까? 네, 오랜만에 되세요. <laughs> 모르시지?
사자 보고 하있겠네.
예. 아이고, 건강하시네. 예.
기술도 좋은 기술로 배워놨네.
아, 고맙습니다. 또 불러주기는 또 말고 먹기네.
예.
<laughs> 아이고, 이런 거.
뭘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뭐.
참 좀 먹고 하지. 참에 좀 깎을까?
언제 형수 이것만 충분합니다. 일을 해야지. 일을 해야지. <laughs>
제가 뭐 도와드릴 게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아우, 없어. 구경하면 돼. 조카 있잖아. 그 계란기를 그거 묶는 거 맞나?
네, 아버지가 해놨네.
원래 아무 그냥 길이 보긴 해.
오래 해놨어요. 아버지. 이게 새는 거 보고 거리가 대충 나옵니까?
거리가 안 나고 이거는 가스하고 공기압을 하는데 아까 오기 전에 물압으로 테스트 해봤거든.
예. 예.
물압으로 하기는 잘 안 나와.
예.
이 이제 차도 지나가고 땅속 깊이 있다 보니까 공장을 지으면은 포크레인 파기 때문에 시내는 깊이가 한정되어 있잖아.
예.
뭐 아파트나 이런 데는 깊이 얼마나, 이런 데는 포크레인가 파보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
예.
땅속에 변화가 생기거든. 이제 강제 공기여서 물을 빼고 공기압을 때리고 마지막에 이제 가스하고 또 공기압을 할 거야. 그러면 나올 거야 이제. 외부에 공기압을 넣고 물을 빼고 제가 작업할 거예요. 좀 차가 지나가지만은 외부는 좀 이래 난코스 생기는데 땅 속에는 변화가 옵니다. 변화 오는 것도 제가 잡아야 되겠죠. 가건누수 박균호가. 자, 좀 해봅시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공기압을 여니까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가 1차 검사하고 2차로 처음기로 제가 하니까 조금 반응이 생기는 부위가 좀 이 부위입니다. 이 부위. 이 부위 생기는데 더 크게 틀을 잡기 위해서는 가스를 잡고 시작하고 이게 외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잡고 다시 청기를 해야 됩니다. 자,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 막 올라갑니다. 이 땅 속에는 가스가 이 흐름이 없어지거든. 쉬었다가 안 쉬었다 이럴 거야.
이거 그냥 고쳐.
이게 맥심이 3만인데 아까 저 8천까지 올라왔는데 좀 떨어져 버린 거야. 땅 속에는 그 지하층이 많아가지고 그 가스가 딴 데로 도망간다고. 조금 6천, 1600로 가르쳤는데. 자, 올라간다. 7,000원 넘어선다. 8,000. 이 가스가 올라다가 딴 데로 도망간다고 이게 땅 속에. 아마 이 범인이 속에 숨어 있는 것 같네요. 느낌이. 땅 속에 변화가 생겨서 15,000에서 2만 올라가 내려옵니다. 자, 아까 서두에 말씀드리지만 청기로 제가 잡았습니다. 위치를 파악했는데 더 정확하기 위해서 좀 몇 번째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경비도 적게 나가야 되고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예?
상추 뜯어놓고, 어?
엄마 촬영 다 한다, 이제 이거. TV에 나온다, 이거.
<laughs> 저거 차 넣고 상추 뜯어놓고 갈 때 가가라.
예. 예, 차 조심하고.
인지 가나?
아니, 머리도 갈락하마. 예, 예. 내 고향 일하러 와서 우리 엄마가 먹을 걸 주십니다. 많이 주시네요. 동생 있잖아.
예.
저 부분에 파만 나와. 그 범위 나올 거야.
예.
예. 공장 200평인데 직수배관이 커플링이 여기 새고 있습니다. 이게 왜 새는가 하면은, 요 보시면은 시공할 적에 좀 잘못됐겠죠. 이 방송을 보시고 참여하세요. 이 유격이 너무 없어서 좀 빠졌습니다. 이렇게 좀 여유있게 해야만이 이놈이 잘 안 빠집니다. 커플링은 이빨 조금이면은 거의 반평생은 가는 건데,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게 아마 좀 풀리실 거예요. 이제 새거 때는 졸아놓으면 안 새는데 이놈이 좀 서다가 보면 이게 좀 안 맞게도 자재가 약해집니다. 약해지면 덜 졸아오면 빠집니다. 이렇게 헐겁어지겠죠. 그리고 너무 배관에 타이트하기 때문에 빠졌습니다. 이 부분. 이렇습니다. 제 소리나고 조금 또 오늘 왜 좀 이래 제가 힘들었는가 하면은, 처음에 아마 공장 주인한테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배관에 아마 초원에는 이렇게 공장에는 온도가 변화가 많이 심한 겨울에 춥기 때문에 보온재를 달았습니다. 그것도 케이스 보온재고, 보온재가 이어버리면은 이 상황이 변화가 생기는 이유가 음이라든가 가스라든가 다 퍼집니다. 그냥 원포인트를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팠는 거는 첫 번째 옆하고 또 옆하고 옆 팠습니다. 세 개를 팠는데 동선을 좁혀서 제가 여기 해결했습니다. 오늘 이런 경우는 건물 주인도 좀 고생했습니다. 이 부분 제 소리 나죠? 이 부분에 카프링 세고 다 하고 또 딴 데 세나 안 세나 또 테스트 해야 되고 공기압 해야 되겠죠. 세면은 또 잡아야 됩니다. 원래 공사를 다 하고 항상 주인께서는 테스트를 해보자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말고 또 셀 수 있습니다. 항상 그래야만 주인이 돈과 시간 낭비가 안 됩니다. 자, 이제 딱 타이타이 이렇게 이게 정상이에요.
예.
아까 동파가 밀린 부분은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원포인트로 염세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밸브 하나 공짜로 달아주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만약에 누수 발생이 생겨서 저한테 문의 전화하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직수 배관에 다 잘라서 커플링 연결을 하고 지금 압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압 테스트를 해야 떨어지면 확인해야 되겠죠. 떨어지면 이거 골빙 듭니다.
다 하고 압을 걸어서 빠지나 안 빠지나. 빠지면 또 딴 곳에 셀 확률이 있겠죠. 그럼 또 봐야 되겠죠. 그 다음 공사비가 난이도가 올라가면 추가될 수 있는데 그 업자가 뭐 재량껏 해야 되겠죠. 3시 2분입니다. 잘 안 나옵니다. 일단 이 공장 주인께서 보고 계시고, 맞죠?
예.
연결 다 하고, 요 배관은 직수 배관입니다. 요 직수 배관이 변기로 가서 하이탱크 하는 그 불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서 이래 내려오는 배관입니다. 물이 변기에 이렇게 물 내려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앞 그린 지가 한 10분, 20분 됐는데 주인한테 확인시키고 다시 이제 물을 정상적으로 넣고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십시오. 3시 2분에 걸었는데 침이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있는 것이면 이렇게 밑으로 가리키면은 무조건 물 셀 확률이 많겠죠. 예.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요 각도, 정면 각도로 봤을 때는 물 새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오후 한 5시 됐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조금 마무리 중인데 요 부분에 물이 새서 파스 블록을 두 개 놓고 커플링 있어서 논스톱으로 밸브 쪽에 연결했습니다. 압도 걸고 안 샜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해결됐지만 오늘 내용을 누가 한 사람 따라오는 것이면 내용이 참 재밌는 장면이 나오겠는데 뭐 제가 하니까 다 빠져먹고 엉망입니다. 이해해 주시고 가건건축 박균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